국립중앙박물관에서 올해 초에 열렸던 특별전시 대고려전은 17만이 넘는 사람들이 다녀갔습니다. 비록 왕건 조각상은 오지 않았지만 박물관 측이 수년간 준비해온 결실을 맺었다고 할 수 있죠. 오늘은 전시장에서 사람들의 눈길을 많이 끌었던 고려불화 쪽으로 가서 관세음보살을 그린 수월관음상을 보겠습니다. 고려의 수월관음상은 삼성, 아모레퍼시픽 등 국내에 소장된 것, 프랑스 기메박물관, 일본 대덕사, 다이도쿠지 소장 등 주요 문화재로 지정된 것들이 유명합니다. 오늘 보려고 하는 작품은 저 멀리 미국 땅 메트로폴리탄에서 쉬고 계시던 관음보살님입니다. 수월관음도는 복을 주고 고통과 재난에서 구제해주고 극락세계로 이끌기도 하고 수행의 방법까지도 암시하는 그림이라고 합니다. 관세음보살의 모습이 물에 비친 달과 같다고 해서 수월관음도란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이 그림은 찰스 스튜어트 스미스라는 한 미국 사람의 컬렉션이었다가 사후 그의 유족이 1914년 미술관에 기증한 것입니다. 원래 일본에 있던 그림을 스미스 씨가 사들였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1868년 일본 메이지 유신 때 토속신과 외래신을 구분하는 신불분리 정책이 있었고 이때 많은 불상, 불화, 경전 같은 것들이 파괴됐습니다. 현재 유럽이나 미국에 소장되어 있는 일본의 불교 미술품들은 대부분 이 시기에 일본에서 유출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수월관음도의 보살님은 왼쪽 얼굴을 보여주시는 자세로 화면 오른쪽에 자리 잡고 계십니다. 바위 위에 다리 한쪽을 올린 반가 자세로 앉아있고 그 앞에 버드나무 가지가 꽂힌 정병이, 등 뒤에는 대나무가 그려져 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수월관음도는 세로 113.7, 가로 55.3cm의 크기로 비단에 채색 안료와 금을 이용해 그렸습니다. 천의 텍스처마저 보일 정도로 섬세한 표현, 투명한 베일의 모습, 지나치게 화려하지도 않고 세련되고 고아한 모습이 입을 딱 벌어지게 만들죠. 당대의 사람들이나 또 후대에 이를 일본으로, 미국으로 모셔간 컬렉터들이 얼마나 감탄을 했을지 상상이 갑니다. 이 수월관음도에서 눈여겨볼 특징은 발 아래쪽에 작게 관세음보살님을 받드는 공양자의 모습이 있다는 것인데 유명한 다이고쿠지 수월관음도에도 공양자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남겨진 고려불화 총 160여 점 중에 130여 점이 일본에 있고 또 이들은 특별한 기회가 아니면 공개가 안 되기 때문에 고려불화는 볼 기회가 생기면 무조건 챙겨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국내에 있는 고려불화는 10여 점으로 대부분 그것도 근래에 외국에서 구입한 것들입니다. 메트로폴리탄 홈페이지에 가시면 각 소장품을 고해상도 이미지로 제공하고 있는데 이 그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웹사이트에서 디테일의 감탄을 경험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꼭 방문해 보시기 바라고요. 메트가 제공하는 이미지로 그림을 감상하다 보면 달 속의 옥토끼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시장에서는 어두워서 보기가 어렵지만 옥토끼가 있는 달, 수월관음의 모습을 자세히 감상하는 기회를 가지시기 바랍니다.